안녕하세요, 토롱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게임은 생존자 키우기 방치형 클리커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게임 시작하면 처음에 나오는 화면입니다. 레벨 1 추가 데미지. 여기 탄창도 있네요. 오토. 자동으로도 쏘네요. 근데 공격 속도가 굉장히 좀 느리네요. 좀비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컬렉션, 몬스터 컬렉션. 이제 컬렉션을 5,000마리를 잡으면 데미지 1 증가, 이런 형식이네요. 독립 데미지, 퍼센트 데미지. 요거는 재료인 것 같고, 요거는 유닛이네요, 유닛. 이제 기지가 녹색 좀비 몬스터 그거 올려주는 거, 강화는 내 스탯, 헤드샷은 1% 올라가네요. 더블 샷 두 발 쏘는 거. 그러면 헤드샷을 좀 올려야 되겠죠? 일반 보상으로도 5개 받을 수 있고, 이 광고를 보면 2배로 주네요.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탄창이 거의 바로바로 차요. 이게 탄이 이제 이렇게 보면 느린데, 다시 보시면은 이 느린데, 요거 탄창을 클릭을 해주면은 빠르게 장전이 돼요. 이렇게 좀 도움을 받으면 거의 무한 탄환 수준. 재료가 이렇게 나오네. 요 구매 선물 상자. 처음에 뭔가 선물 상자가 하나 있네. 사성 헌터글라스. 일단은 무료로 하나 받았네요. 다른 것도 있나? 비보스는 없고, 강화석도 없고, 딱 생존자만 하나 있네요. 생존자만. 추가 SP. 그러면 이거 유닛 나온 거는 어디서 끼나? 도감, 스킨.
기능 해제, 무기. 스킨도 뭐 여기나 여기쯤 뚫리겠죠? 이렇게 능력치가 보인다. 공격력이 4에서 7로 올라갔네요. 음? 이거 너무 많이 올리나? 좀비 체력이 300. 좀비 체력을 굉장히 많이 올려놨더니 그래도 골드는 좀 많이 올라가네요. 스킬, 더블 샷, 재사용, 지속시간. 스킬은 어디 나오나? 아, 이렇게 무기를 뭐 하나씩 계속 주네요. 뭐야? 아, 이건 강화, 장착, 90 달고. 총알이 두 발씩 나가요. 두 발씩. 그러네. 하나만 주는구나, 하나만. 이제 골드로 사서 그냥 추가로 하나 더 주는 거다. 다이아로도 살 수 있고. 이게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크리 확률보다는 데미지 쪽으로 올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또 이렇게 무기를 계속 주니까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탄수가 좀 굉장히 낮네. 오, 이렇게 쏘니까 그냥 시원하게 쏘는구나. <laughs> 용병. 플레이어를 도와주는 용병을 고용합니다. 아, 1,500원. 용병은 요 기지 탭에 있습니다. 요 옆에서 용병이 자동으로 쏜다. 기능 해제, 탐험 제작. 이쪽에 탐험. 이건 던전 같은 건가 보네요. 입장. 모든 좀비를 처치하세요.
뭔가 쏘는 맛이 있네요. 방패 들고 나오는 거야 지금? 보스는 피통이 생각보다 좀 많네. 요게 체력인 것 같아요. 10대 맞거나 뭐 데미지만큼 달든가. 매그넘 설계도 광고 보면 2배. 그러면은 제작에 보면은 아까 나왔던 재료들을 이제 도감하고 재료들하고 해서 제작. 매그넘. 공격력 50이나 올라가네. 용병도 낄 수 있구나. 그러면 좋지. 용병은 석양의 사냥꾼. 이 탐험은 시간 제한이 있어요. 딱 10분인 것 같아. 10분. 한 판에 10분. 오, 스테이지가 엄청나게 많네. 10레벨이 마지막이네. 그러면은 다음 거는 돌좀비. 섞여서 나오나? 아, 얘가 나왔다, 쟤가 나왔다 그러는구나. 그러면은, 얘는 피통이 100씩 올라갔네. 그냥 깔끔하게 10 찍어버리고. 스킬 헤드샷이 새로 열렸어요. 스킬 헤드샷. 크리 확률이 그냥 100%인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100% 크리 정도로. 시간초도 뭐 적당하네요. 너무 적지도 않고 너무 많지도 않고. 물론 많은 거 좋긴 하겠는데. 생존자 레드 헌터.
이게 이제 생존자가 이제 그건가 보네요. 그러면은 나는 이거 장착하고 용병은 요거 장착하고. 공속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탐험의 기지 방어전이라고 새로 열렸어요. 15분에 한 번이네요. 이 정도까지 가니까 몬스터가 죽질 않아요. 여기서 끝났네. 이 100마리도 못 채웠구나. 98마리에서 끝났네. 골드하고 뜬금없이 광고가 나왔어요. 세 번째 몬스터 뼈 좀비. <clears throat> 아까 뼈 들고 있던 애가 얘인가 보네요. 오, 얘는 피통이 1650까지 가네. 확실히 피통이 1650이니까 생각보다 잘 죽지는 않아요. 탐험 2단계. 실버 헌터. 바로 다음 무기네요. 이거 돌멩이가 3개나 들어가네. 실버 헌터. 데미지가 떨어지는데 장타는 올라가고 뭔가 생존자를 또 주네요. 캔 강화석 하나. <clears throat> 아, 이걸 왜 자꾸 주나 했더니 여기 시간이 5분에 한 번씩 주는구나. 5분에 한 번씩 강화석을. 탐험의 이벤트 탭이 열렸어요. 일단은 좀비 알과장 한번 해볼게요. 뭔가 빨리 깨야 되는 그런 거네요, 이거는.
깨질 때마다 이렇게 재료가 나온다. 아, 그게 다 깨지면 또 새로운 알이 나오는구나. 그걸로 끝이 아니네요. 3, 2, 1. 그래도 반피 조금 더 깠네요. 이빨 좀비, 블러드볼 좀비, 오브 발견 지역 한번 돌아볼게요. 알 깨는 거랑 똑같네요. 일단 오브를 파괴하는 거. 이 정도면 30분 기다린 보람이 없는데, 결국은 오브도 못 깨고 30분 버렸습니다. <laughs> 독립 데미지는 추가 데미지인 것 같아요. 추가 데미지. 아, 이게 50 다는 거 보니까 아까 전에 이 오브 때렸을 때 달던 게 독립 데미지인가 보네. 오브는 독립 데미지만 들어가는 거. 이지의 로봇. 와, 재료가 100개, 50개, 25개. 재료가 엄청 들어가네요, 이거. 보스레이드. 보스레이드는 형식이 이런 형식이에요. 일단은 보호막부터 까고, 얘가 이렇게 둥둥 뜨면은 이 바닥에 요런 걸 쏴요. 저게 이거랑 닿으면은 이제 피가 달고. 네, 오늘 리뷰해드린 게임은 생존자 키우기 방치형 클리커라는 게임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토롱이었습니다.